자, 이제 binary tree의 기본적인 개념들을 살펴보았습니다. Operation도 살펴봤고요. 특히 중요한 traversal도 살펴봤고요. 그래서 이제 트리의 응용으로서 수식 트리, 영어로는 이제 parse tree라고 그러는데, parse라는 것은 뭐, 쭉 이어진 stream에서 의미 있는 단위로 잘라내는 이런 분리의 의미인데, 뭐 이것을 한글로 표현하기가 참 애매하더군요. 그래서 이것이 수식을 나타내는 트리이기 때문에 수식 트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영어로는 parse tree라고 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이 절에서는 수식 트리, parse tree의 개념과 수식 트리를 어떻게 build하는지 그 구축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식 트리의 개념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식을 연산 순서에 따라서 트리로 구성한 건데요. 그 root에는 operator를 두고 child에는 operand를 배치한 겁니다. 즉 root에는 연산자, child에는 피연산자를 놓은 것인데, 즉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수식이 있다고 보시죠. 보시면 A 더하기 B, C D, 뭐 나누기 E, F 곱하기 G 이렇게 되는데, 이런 수식이 보면 A 더하기 B가 가장 먼저 계산되겠죠. 이런 게 가장 밑에 있는 것이죠. A와 B를 operand를 밑에 놓고 이게 두 개를 더하는 것, 그리고 C와 D 이것도 가장 먼저 계산되어야 되는데, 이것을 마이너스를 붙이는 것 이게 있죠. 그리고 이거 두 결과를 이렇게 계산 결과를 곱하는 것, 그리고 이 결과를 E로 나누는 것, 그래서 이 결과를 E로 나누는 것, 그리고 F와 G를 곱하는 것, F와 G를 곱하는 것, 그리고 이것을 결과적으로 두 개를 더하기 하는 것, 이렇게 수식의 연산 순서에 따라 가장 먼저 연산돼야 될 게 leaf로 제일 레벨 높은 곳으로 내려가고, 나중에 계산돼야 될 게 root로 올라오는 이런 트리를 수식 트리라고 얘기합니다. 예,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operator는 non-terminal이고요. 그렇죠. Operator들은 다 내부 노드에 있죠. 그리고 operand는 다 터미널 노드, 즉 leaf에 있습니다. 그죠? 예, operand들은 다 leaf에 있다. 이런 얘기죠. 근데 이렇게 수식을 트리를 만들어 놓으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이런 수식 트리를 in-order traverse를 하면 infix notation이 되고요. 그렇죠? 예. In-order traverse를 하면 infix notation이 된다. 즉 왼쪽 subtree를 먼저 하고 자기 자신하고 오른쪽 subtree를 하게 되면 간단하게 뭐 더하기 A, B 요거만 있다 치더라도요. Infix notation을 in-order traverse를 하면 A 더하기 B가 되죠. 근데 pre-order traverse를 하면 prefix notation이 됩니다. 즉 더하기가 먼저 나오고 더하기 A, B 이렇게 나오죠. Post-order traverse를 하면 postfix notation이 됩니다. 즉 A, B를 한 다음에 연산자가 뒤에 나오는 이런 postfix notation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수식 트리를 구성해 놓으면 traverse를 하는 방법에 따라서 세 가지 수식 표기법이 나온다는 것이 수식 트리를 사용하는 방법이죠. 또 하나 뭐 이것을 이용해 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수식 트리를 구축해서 계산하는 것보다는 post order, <coughs> 아니, 죄송합니다. Postfix notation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훨씬 효율적이었죠. 그것은 바로 이 앞강에서 배웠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식 트리를 구성하는데 어떤 인풋에서 구성하느냐, 후위 표기로 된, 즉 postfix notation으로 된 수식에서 수식 트리를 어떻게 구성하는지 이것을 알고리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후위 표기라는 걸 주의하십시오. 예, 후위 표기로 된 수식입니다. 후위 표기법이 상당히 많이 쓰이죠. 이것은 이제 컴퓨터가 이해하기에 가장 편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알고리즘을 보시면 먼저 operand는 노드를 만들어서 스택에 push하고요. Operator는 노드를 만든 다음에 스택에서 pop한 노드를 오른쪽 child를 하고 또 스택에서 또 팝을 해서 이것을 왼쪽 child를 한 다음에 이렇게, 그러니까 스택에서 pop해서 operator 있으면 스택에서 뭔가를 하나 팝해서 오른쪽으로 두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팝해서 왼쪽으로 두고 이렇게 노드를 만들어서 트리, 이제 subtree를 만든 거죠. 이거를 다시 스택에 push하는 이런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결국 스택의 마지막에 남은 것이 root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고리즘이 대충 이해되셨으면 또 한번 제가 손으로 애니메이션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번 애니메이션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트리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렇게 postfix notation이 있다고 가정합니다. A, B 더하기 C, D 마이너스 곱하기 E 나누기 F, G 곱하기 더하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과연 무엇을 계산하고자 한 것인지 사람 눈으로는 좀 확인하기 힘들죠. 컴퓨터는 굉장히 쉽게 이해하는데 알고리즘상으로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수식 트리를 만들어 보면 어떤 계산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먼저 A는 이렇게 이제 차례대로 들어오겠죠. A는 어떻게 될까요? A는 예, operand죠. Operand니까 예, 노드를 만들어서 스택에 push를 합니다. B도 operand니까 스택에 push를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가 나왔죠. 플러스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예, 팝을 해서요. Operator 나왔으니까 팝을 해서 예, 이렇게 예, 오른쪽 자식으로 두고요. 그 다음에 또 팝을 해서 왼쪽 자식으로 둡니다. 그래서 자식이란 걸 표현하기 위해서 예, 그리고요. 예, 왼쪽 자식으로 뒀습니다. 그래서 이 노드 자체를 스택에 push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C가 나왔습니다. C는 스택에 push하고요. Operand니까요. D도 operand니까 push를 하는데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나오면서 어떻게 하죠? 예, 팝을 해서 오른쪽 자식으로 두고요. 그 다음에 또 팝을 해서 왼쪽 자식으로 둡니다. 그리고 예, 이렇게 연결해서 노드를 예, 만듭니다. 이렇게 subtree가 만들어지죠. 이것을 다시 스택에 push를 합니다. 이런 모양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곱하기가 나오는데 곱하기는 먼저 이게 스택이 되어 있는 팝을 하면 빠져나오는데 이걸 이제 오른쪽 자식으로 두고요. 그 다음에 요 빠져나온 것을 왼쪽 자식으로 둬서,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하게 되겠죠. 왼쪽 자식으로 두고 여기는 오른쪽 자식으로 둡니다. 그렇게 해서 이 전체를 다시 스택에 예, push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operand니까 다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나왔죠. 아, 나누기죠. 그러면 다시 어떻게 합니까? 예, 팝을 해서 오른쪽으로 두고 그 다음에 요 놈을 다시 전체를 팝을 해서 예, 이렇게 왼쪽 child로 줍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왼쪽으로 연결을 시키고요. 예, 상당히 어렵네요, 지금 하기가. 예, 다시 스택에 push 했습니다. 그 다음에 F, 그 다음에 G, operand가 계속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곱하기니까 팝을 두 번 하죠. 예, 팝을 두 번, 한 번, 두 번 해서 꺼낸 데이터를 각각 예, 오른쪽 child와 예, 왼쪽 child 이렇게 만들어서 다시 push를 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예, 플러스 연산자가 남았는데요. 먼저 팝을 한 놈을 예, 오른쪽 자식으로 두고 그 다음에 나중에 팝한 놈을 왼쪽 자식으로 둬서 예, 이렇게 자식으로 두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놈을 다시 스택에 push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하나 남은 것이죠. 이제 결과는 끝났고요. 마지막 남은 이 노드, 뭐 subtree라고 볼 수 있고, 이게 수식 트리를 구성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보시면 어떤 연산을 하고자 하는 것인지 아시겠죠? 아까 그 봤던 그죠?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알고리즘을 어떻게 하는지 이해를 확실히 했습니다.